내 남친은 요즘 결혼 자금을 모으는 중이라 했다. 최근 내게 프로포즈를 했기 때문이다.
결혼해줘.
하지만 나는 그와의 결혼이 굉장히 고민이다. 우리 집은 갑부라 돈이 많지만 남친 집은 빚도 많고 가난하기 때문이다. 결혼이 망설여진 나는 무당을 찾아갔다. 이곳은 예전에 그가 추천한 점집인데 운세와 리듬을 척척 맞추는 용한 곳이다. 난 원래는 이런 건 잘 안 믿었었지만 무당이 소매치기를 조심하라고 했던 날 정말로 길 가다 소매치기를 당했었다. 오늘 휴대폰을 잃어버리게 될 거야. 어? 나 폰 없어졌어. 오늘은 길 가다 피카츄를 보게 될 거야. 정말로 무당의 예언은 족족 다 맞아서 운세가 궁금할 때 꼭 물어보러 오게 되었다. 저 지금 남친이랑 결혼해도 될까요? 지금 그 남자랑 꼭 결혼해야 돼! 안 그러면 네 명이 짧아져! 무당의 말에 나는 곧바로 남친과 결혼했다. 결혼 후 짐 정리를 하던 중 그의 앨범들을 발견했다. 오! 이건 자기 어릴 때 사진이야?
응.
그런데 사진 속에 낯익은 얼굴이 보였다.
해석은 댓글에.